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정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일 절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문승우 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특별자치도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김관영 지사님과 서거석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의 숭고한 희생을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도의회는 자유와 평화의 가치를 높이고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일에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로 새로운 대한민국이 출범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이 삼 불법 계엄 사태로 초래된 정치적 혼란을 조기에 종식하고 국민 통합과 민생 경제 회복을 통해 더 나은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특히 이재명 정부에 거는 우리 도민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큽니다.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의 높은 투표율과 팔십이 점 육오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는 소외와 차별을 해소하고 균형 발전을 바라는 우리 도민의 간절함의 표출이라고 생각합니다. 새 정부는 전북 지역 공약에 대한 가시적인 성과를 통해 도민의 기대에 부응해야 할 것입니다. 김관영 지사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전북 도정이 민선 팔 기 출범 삼 주년을 맞이합니다. 실질적인 성과를 도민께 증명해야 할 중요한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출범했으나 도민의 체감도는 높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이공삼육 전주 하계올림픽 유치가 도정의 핵심 과제로 부상했지만 민생과 경제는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올림픽 개최가 지역의 위상을 높이고 각종 기반을 확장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시급한 과제는 하루하루 옥죄하고 있는 도민의 삶을 온전하게 되돌려 놓는 일입니다.
자영업자, 농민, 청년, 소상공인 모두가 생존을 걱정하고 있는 지금 민생 회복과 경제 활성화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는다면 그 어떤 대규모 사업도 도민의 공감을 얻기 어렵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국가 예산 확보도 커다란 과제입니다. 최근 경제 성장률 둔화, 미중 무역 갈등, 정치적 불확실성 등으로 정부의 재정 여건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북의 국가 예산 확보가 예년보다 더 어려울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도정은 정치권과 유기적인 협력으로 예산 소요 문제를 극복하고 지역 핵심 현안이, 현안이 다시 속도를 내도록 국가 예산 확보에 사활을 걸어야 할 것입니다. 서거석 교육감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전북 교육이 여러 난관을 극복해 나가며 학력 신장, 미래 교육 실현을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학생과 교사를 위한 세심한 정책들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그간의 노력을 결과물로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지난 삼 년간 추진해온 정책들이 성과를 내도록 세심하게 점검하고 전북 교육이 도약하도록 교육가족 여러분들이 노력을 기대합니다. 특히 학교는 학생이 꿈을 키우는 곳입니다. 학생이 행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육의 본질이 흐트러져서는 안 되며 교사가 행복한 환경 조성이 선제 조건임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육 일간의 일정으로 제사백십구 회 제일 차 정례회가 열립니다. 이번 회기에는 도정과 교육, 학예 행정 전반에 관한 질문을 통한 각종 현안을 점검합니다. 집행부는 도정 질문에 성실히 임해 주시고 문제 사안의 경우 반드시 보완 또는 개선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진행 상황을 공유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조례안 각종 안건에 대한 심사, 심의가 진행되며 각 상임위별로 현지 의정활동을 펼치십니다. 전북의 변화와 발전을 이끄는 제일 차 정례회가 만들어주시기를 동료 의원님들과 집행부 관계자분들께 당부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의회가 지향하는 것은 첫째도 둘째도 도민의 행복한 삶입니다.
일 잘하는 의가 되어 도민의 삶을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항상 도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로지 도민 여러분만 바라보며 살기 좋은 전북특별자치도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정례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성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의 되었으므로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 제일 차 정례의 제일 차 본회의 개의를 선포합니다. 회의 시작에 앞서 본회의 불참 공무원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택림 도민안전실장은 일신상의 사유로 인해 본회의에 불참한다는 통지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인사 발령에 따른 신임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관영 지사님 나오셔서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에 인사 발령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노홍석 행정부지사입니다. 이상으로 신임 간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김관영 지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 담당관의 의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담당관 이상우입니다. 먼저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집회경에 대하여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오십삼 조 및 전북특별자치도의회 기본조례 제팔 조에 따라 유월 십일 오늘 개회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현황입니다. 문화안전소방위원회 임영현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한 전북특별자치도 지역균형발전 지원 조례안 등 의원 발의 의안 서른일곱 건과 도지사님께서 제출한 전북특별자치도 행정정보공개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아홉 건, 교육감님께서 제출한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전북특별자치도 교육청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을 포함하여 모두 마흔아홉 건을 접수하여 의원님께 배부하고 해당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이번 회기에는 십일 일과 십이 일 이틀에 걸쳐서 도정 및 교육학예 행정에 관한 질문을 실시하고 회기 기간 중 이천이십사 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조례안 등 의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할 안건으로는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의 결정의 건 및 회의록 서면으로 선출의 건, 리박스쿨 출신 늘봄학교 강사 자격박탈 및 진상규명 촉구 결의안 등 모두 세 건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 담당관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바와 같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십육 일간으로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기 결정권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투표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표결 결과 재석의원 삼십팔 명 중 찬성 삼십팔 명으로 의사일정 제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김정수 의원님, 윤영숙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이 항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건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투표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표결 결과 재석 의원 삼십팔 명 중 찬성 삼십팔 명으로 의사일정 제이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리박스쿨 출신 늘봄학교 강사 자격 박탈 및 진상규명 촉주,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김동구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군산시 제이 선거구 더불어민주당 경제산업건설위원회 김동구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미래 세대의 가치관을 형성하고 대한민국의 근간을 이루는 가장 중요한 교육 현장이 왜곡된 역사 교육과 댓글 여론 조작이 벌어진 작금의 대한민국 교육 실태에 참담함을 느끼며 관련 과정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책임자 처벌 및 리박스쿨 출신 늘봄학교 강사의 자격 박탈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은 온 국민이 거리에 나와 대통령 직선제를 요구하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성장에 큰 획을 그은 육십 민주항쟁 삼십팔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러나 사일구 혁명과 오월 민주화 운동을 거쳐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까지 오롯이 시민들의 힘으로 이루어낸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민주주의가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교육 현장과 대통령 선거에서 철저하게 유린되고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목도하고 분노해야 했습니다.
교육의 정치적 중립은 헌법이 보장한 원칙이며 교단에서는 강사와 교사는 어느 누구보다 그 원칙을 수호할 책무가 있습니다. 특정 정치 세력의 이익을 위해 역사를 왜곡하고 민주주의의 근간인 선거에 불법 개입하며 온라인 여론, 여론을 조작하는 반헌법적 범죄 행위를 자행한 이들에게 과연 교단에 설 수 있는 지위를 허락할 수 있겠습니까? 본 결의안은 리박스쿨 출신의 늘봄학교 강사들의 자격을 박탈하고 특정 정치 세력의 조직적 개입 실태에 대한 철저한 진상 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촉구하는 것에 대해 결의하는 내용입니다. 하나, 교육부는 리박스쿨 출신 늘봄학교 강사들의 자격을 박탈하라. 하나, 늘봄 강사 채용 및 배치 과정에서의 특정 정치 세력의 조직적 개입 실태에 대해 특별 감사와 국정조사를 즉각 실시하라. 하나, 정치적 목적을 띤 편향 교육을 방조한 관계자 및 책임자에 대한 철저한 진상 규명과 처벌을 촉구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전북특별자치도의 의원 일동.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들 좌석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하여 주시고 의안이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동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삼 항 리박스쿨 출신 늘봄학교 강사 자격 박탈 및 진상규명 촉구 결의안을 표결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투표하셨습니까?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표결 결과 재석의원 삼십칠 명 중 찬성 삼십칠 명으로 의사일정 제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사백십구 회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내일 오전 열 시에 개의됨을 알려드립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